안녕하세요. 소망티비의 소망입니다. 오늘은 제가 요 귀염둥이 바구, 아니, 귀염둥이, 아무튼 귀염둥이에 <laughs> 한번 과자를 넣어보려고 해요. 일단 첫 번째는 빼빼로, 빼빼로를 넣어줄게요. 그 다음에 락캔디, 그리고 산리오 미니를 먹다 남은 거 이 테이프로 고정시켜서 넣어줄게요. 그리고 마지막 포포젤리, 포포젤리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고 <laughs> 이렇게 잠궈주는, <laughs> 안 잠궈. 이렇게 하면서 배고플 때마다 하나씩 꺼내서 먹을 거예요. 그럼 오늘의 과자 바구니 안녕!